석가는요, 왕자로 태어나서 인간의 생로병사, 즉 사람이 태어나서 늙고, 그래서 나이가 먹어가잖아요. 자꾸 늙고, 그리고 늙기만 하면 괜찮아. 그런데 병들어. 자꾸 병들어가지고 몸이 아파. 그래서 머리도 자꾸 빠져서 대머리도 되고, 이빨도 빠져가지고 다 이빨도 새로 해봤고, 그리고 무릎 관절도 새로 해놓고, 디스크도 수술하고, 또 위장 위에 용종 떼내다가 암 발견해서 암도 또 수술하고, 또 별별 독감, 코로나 뭐 이런 것들이 생겨나고, 이게 생로병, 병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가 사람은 결국에 죽더라. 생로병사. 사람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결국에 죽는 것이다. 이 생로병사에서 벗어나는 것이 도대체 뭐냐? 석가가 그걸 고민한 거예요. 야, 사람이 생로병사에서 벗어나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연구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이렇게 했을 때에 그가 깨달은 것은 자신이 존재하는 것도 잊어버리는, 내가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거야? 내가 살아있는 거야? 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이것을 무아지경 그래요. 무아지경. 들어봤죠? 무아지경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있나 없나? 꿈이야 생시야? 이 무아지경에 빠지는 거. 다시 말해서 열반. 불교 용어로 열반. 해탈경지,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깨달은 거야. 석가가 깨달은 게. 그래서 이 불교를 다니는 사람들이 염주가 있는데 염주의 숫자가 108개예요. 염주가. 그래서 염주를 걸면서 나미애비 다불 관세음보살 나미애비를 찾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찾지만 이분은 남이 아비 다불, 이게 남이 아버지를 찾아. 남이 아버지 찾아갖고는 절대로 복을 받을 수가 없어. 우리 아버지를 찾아야 돼. 남이 아버지 따라 댕겨보세요. 되나? 그래서 여러분 108개 이 염주를 돌리면서 인간 세상에 살다 보면 108가지의 번뇌, 걱정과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108가지의 걱정과 근심이 있는데 염주를 하나씩 108개 근심 넘기고 걱정 넘기고 문제 넘기고 환난 넘기고 이렇게 하나씩 넘기면 번뇌가 사라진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 염주를 넘기는 거예요. 그러면 왜 108번뇌냐? 인간에게 탐욕, 분노, 우둔, 교만, 의심, 간사 몇 가지요? 안 세봤어? 손가락 보면 나오잖아. 내가 하셨잖아. 6가지요. 6가지. 이 6가지의 번뇌가 어디로 들어오느냐? 눈, 코, 귀, 혀, 손, 발. 몇 가지요? 6가지의 육감, 육체적의 감각으로 이게 들어온다 해서 이 앞에 6가지와 뒤에 6가지에 66, 36 하니까 몇 개요? 36가지가 되더라. 근데 이 36가지의 번뇌가 어제도 있고 오늘 현재도 있고 내일도 생겨나기 때문에 이 3이 돼요. 세 가지. 어제, 오늘, 내일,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를 36에 곱하면 36 곱하기 3 하면 몇이요? 그렇지. 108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염주를 돌리고 있는 것이. 그리고 석가모니는요, 윤회설을 믿지 않았어요. 윤회설은요, 뭐냐면 윤회설, 윤회설 그러잖아요. 윤회설은 한마디로 말해서 전생에 죄를 지으면 아주 낮은 계급으로 태어나 고통을 받고, 그래서 요즘에 여러분 이 중들은 살생을 금한다 그러잖아요. 살생. 그래서 고기 같은 거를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어떤 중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또 어떤 중이 또 보고서 또 성질 나갖고 쫓아올라. 다 그런 건 아닌데, 어떤 중이 냉면집을 들어간 거야, 여름에. 냉면집에 딱 들어가서 딱 냉면을 시킨 거야. 시켰더니 그 냉면 위에 고기가 쫙 이게 편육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종업원을 야, 이리 와봐. 야, 이 새끼야. 고기를 갖고 오면 어떡해요? 어? 보면 모르겠어 내가 중인지? 그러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다시 바꿔오겠습니다. 빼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 새끼야, 바닥에 깔아갖고 와야지. <laughs> 여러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 그래서 이 석가는요, 윤회설을 믿지 않고, 윤회설이라는 것은 전생에 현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지면 나중에 태어날 때에 아주 안 좋은 계급, 짐승으로 태어나든지 아주 노동자로 태어나든지 거지로 태어나든지 아주 안 좋은 걸로 태어나니까 현세에 공을 많이 세워라. 공을 많이 세우고 공덕을 쌓아라. 그런데 이 공덕을 쌓는데 이것도 최고의 공덕은 뭐냐? 절대로 그 사람이 갚을 수 없을 만큼 아주 큰 공덕을 쌓아라. 이것이 바로 윤회설이에요. 그런데 이 윤회설은 불교의 교리가 아니에요. 원래는 인도의 유명한 종교가 있어. 뭔 교요? 힌두교. 힌두교는 대부분의 인도에서 길거리에 뭐가 돌아다녀? 소가 돌아다닙니다. 소가. 이 힌두교의 교리가 바로 윤회설이에요. 그래서 이 윤회설은 이 자기들이 권력을 가진 자들이 자기들이 잘 먹고 잘 살으려고 상위 1%가 잘 살으려고 계급을 만드는 거야. 카스트 제도 계급을 만들어 놨어. 그래서 너희들은 공덕을 잘 쌓고 우리말을 잘 순종하고 이렇게 해야 나중에 좋은 일로 태어나니까, 그러니까 우리말 잘 듣고 잘 이렇게 하는 대로 순종하고 해라 해서 계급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맨 바닥에 있는 사람은 맨날 아주 안 좋은 일만 하고 뭐 시체만 이렇게 다루는 사람도 있고 또 청소만 하는 사람도 있고 빨래만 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아주 바닥 사람들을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윤회설. 이것이 바로 힌두교에서 발생한 것을 갖다가 불교에서 싹 도입을 해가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석가는요, 불상을 만들어라, 제사를 지내라 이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석가는 불상을 만들지 말아라, 제사를 지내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한 게 석가예요.
그런데 그것이 잘못 전해져 와가지고 지금 제사 지내는 이 명절 때 그런 사람 많지 않습니까? 고려시대는요, 불교를 숭배했지만 제사를 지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불교가 이제 조선시대로 들어와서 태조 이성계가 아, 이거 세상이 어지럽고 복잡하기 때문에 이 안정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불교를 배척하고 그때부터 중국에서 유교를 도입한 거예요. 공자왈 맹자왈 하잖아. 그래서 유교를 도입하면서 그때부터 부모를 잘 섬기고 조상을 섬겨야 된다 해서 그때부터 제사를 지내기 시작한 것이에요.